와서 너 나 쳐다보면서 반말 찍찍거리고 내가 네 새끼 마냥 이 년 전년 씹었던 날로부터 너 내 부모 행 그만해. 나는 니년한테 당한, 네 식졸한테 네 놈한테 당한 내 양부모 싹 잃었어. 저승도 저승도 내 눈에다가 갈꼬지 찢어서 엄마 아빠 장례식장까지 환영식 받아서 평생을 가지 못한 한이 된 내 능그렁이가 너 같은 것을 나이가 아무리 가볍고 현금 있네 자랑을 해도 내 부모가 될 수 없으므로 너는 내 앞에서 허건나도 다시 한번 까불고 찍고 놀았다가는 시비 아니래도 나한테 독한 말 한마디 받아봐. 다시 놀지 마. 그런 말 안 들으려면 네가 싸납게 가리킨 것처럼 나 놀지 마. 나 실패작인 거 아니었어. 그러나 내 스스로 돈 아끼고 살다 본 게 개처럼 당하고 학회 없는 무전학적으로 사람 살인하는 개 연놈 집에 방마다 티비 달아서 몸 뜯기는 것도 모르고 살아온 내 신학력이 내 어머니 가신 길 구신이라도 내 방으로 처리하고 내 방으로 학력 보내고 내 스스로 저천국에 모시고 내 스스로 웃어. 이게 돈이요.